흔들리며 피는 꽃, 도종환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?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며 피었나니, 흔들리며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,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 어디 있으랴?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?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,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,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? 이 시는 꽃, 비, 바람을 제재로 하여 시련과 고난을 겪은 뒤에야 비로소 완성되는 사랑과 삶을 솔직한 어조로 표현한 시라고 합니다.